배리어프리 영화는 화면 해설과 한글 자막을 넣어 장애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영화입니다.
전철 창문이 보이고 밖에 지나가는 풍경을 배경으로 노트 위에 쓰여진 영화의 제목 엔딩노트.
매년 받는 건강검진에서 위암이 발견된 건 지금부터 딱 반년 전인 오월이었습니다.
집안.
암 선고를 받고 제가 가장 먼저 한 일은 엔딩노트라는 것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.
도모아키가 컴퓨터에 뭔가를 쓰고 있다. 해야 할 일 하나. 신부님 만나기.
그래서 신부님의 지도를 받아 언제가 좋을지는 차차 의논을 드리겠지만은 저기 이곳에서 세례를 받고 여기서 편안하게 다 버리고 이 세상을 떠날 수만 있다면은.
예. 예, 예.
제가 세상을 뜰 날이 멀지 않았음을 알았을 때 역시 마음에 가장 걸리는 건 가족입니다. 위의 두 아이는 별 문제 없이 가정을 꾸렸지만 문제는 이 막내딸입니다.
젊은 도모아키가 어린 막내딸을 안고 있다.
뭐가 그리 재밌는지 카메라로 제 뒤를 졸졸 따라다닙니다.
찍어서 어디에 쓸 거야? 초상권 침해야.
세례는 왜 받으세요?
에, 우선 장례식장이 마음에 들어. <laughs>
십일월.
마지막 여행입니다. 가족 여행. <laughs>
이쯤에서 기분 전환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.
해야 할 일 다섯. 전복의 말, 그리고 어머니.
천주교 장례식이 간단하고 좋아요. 아직 생각 중인데요. 도쿄에는 뭐 다니는 절도 없고 번잡한 장례도 싫어요.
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.
어머니랑 같이 가는 게 가장 좋은데.
그럼 좋지.
<laughs>
전 죽을 수 있을까요? 잘 죽을 수 있을까요?
이 영화는 공동체 상영 신청을 통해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배리어프리영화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.